핸디 안 줘서 잘 치는 거 기분 나빴어. 자, 돌 맞고 나오냐? 돌 타고 올라가냐?
나와 나와. 아, 아니네?
박히나?
나오지.
어우, 안 죽었다, 야.
안 박혔어.
야, 오비에 뗀다, 아싸! 아야, 이글이다, 이글.
딱 빠지냐 진짜 어이가 없다.
어씨.
그렇지.
야, 굴러갔어?
자.
안 죽어.
이건 안 죽겠다.
어?
어, 뭐야? 해저드야.
또 해저드야? 어, 좋아.
213조 피치로 죽은 줄 알고 쫄았쥬.
어, good shot. 벙커. 그래, 씨, 기분 나쁜데 알바트로스 해야 되겠다, 씨. 그러면 어, 또 얻어 걸렸어. 아, 이민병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씨, 이민병 새끼 아주 그냥. 뭐야? 바람이 있으니까, 오르막이 있으니까 바람을 안 타네. 아, 옌병아, 잘 쳤네.
치지 않은데?
아까 오지 말라 그랬잖아.
아니, 우리도 온다 그랬잖아.
아니, 오지 말라 그랬잖아. 저 괜히 불안하다고 우리가. 아까 여기 주차하는데 가라 그랬잖아.
주차하는데 가라 그랬어?
어, 1번 홀에서. 아, 잘 치네 진짜 자꾸.
뭘 잘 쳐.
아, 그린. 아, 또 파했어? 아.
내 구멍 어딨어?
어? 어? 들어갔네, 씨.
Nice par.
아, 들어갔네. 야, 그린 겁나 지랄 맞네 이거. 그게 낫다, 그쪽이. 오르막이다, 야, 그래도.
골파했나? 골파 아닌데.
아니, 안 골파 있어.
어디였까?
오진호 보기였잖아.
아, 맞네.
Ready.
나 오링이야.
야, 너랑 나랑 같이 오링이야. <laughs> 기다려봐. <laughs> 같이 오링이라고.
땡이야.
쳤어 이제.
잘해.
Ready.
자, 이거 안 놓고 200원씩 주면 좋겠다 그냥. 씨.
그러게.
400원, 나 400원 좋아.
좋다 그러면 400, 성규 400원이 더 좋다. 니나 너다 야. 그렇지 400원.
아, 배웠쥬? 나한테 뽕샷을 배워서 160.
안 죽은 게 어디야 저기서. 씨. 야, 오비다. 얘 멀리건 있나?
바람에 파란다.
멀리건 없다. 가셨다 짧으면. 아유. 아, 이거 쪘어. 아유, 됐다 야. 야, 뒷땅으로 맞췄다. 어우, 얘 2단 그리냐?
어떻게 못 올라갔다.
야, 이거 아깝다. 길어야 되네. 끝까지 보고 치거든. 이거 봐, 이거 마운드 걸리잖아, 이거 봐. 그래서 긴 게 낫다는 거야. 이거 봐봐. 긴 게 낫지. 성규 파했고. 아유, 또 한지 또 파야? 아, 열심히 치네, 아주 그냥. 오, 어!
Nice par.
아, 씨, 뭐야. 멀리건도 없어. 좆됐어, 이제. 씨.
아이고.
죽을 데 없는 거 같지, 진호야?
문제 없어.
내놔라.
뽕샷은 농구.
바뀌었다! 아, 이거 왼쪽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
Rough.
아하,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 사람 아니야. 뾰.
Ready.
안돼, 안돼, 다음 다음.
단판한테 더블은 만들면 되지. 씨.
아, 공 너무 잘 쳐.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치지? 갑자기.
오!
이러면?
아, 레이저.
아.
으로 반컵 받습니다.
얘는 다 최대 5개여서 더.
안 걸리면
안 들어가면 안 돼.
어허, 아싸 200원 벌고.
세잖아. 아, 갑자기 감각을
아싸 200원 벌고. 산수만 잘해. 씨.
글로벌 빅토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안 넣어도 돼 또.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Double
자, 사람 아니야. 멀리건 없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자시 나오냐 어디서? 야, 진우 너 같은 발사각이 없어. 일반 저기 우리 직딩들은 거의 그 정도는 프로 발사각이야 드라이버 칠 때.
벙커?
안 죽네. 아, 씨. 프로들이 드라이버 9도 10도 나와 진짜. 어허. 어허. 멈춰야지. <laughs> 아, 평지네.
내려와.
고치면. 그래서 이거 마지막에 또 파식스 있는 데인가?
Ready.
없어, 하나밖에 없잖아. 아니, 하나, 80이 하나밖에 없는데, 다.
마지막에 뭐 파식스 있는 데 있지 않았나?
좌측으로
멈춰! 아, 이씨, 또 합격하네.
Concede bogey.
짱가야, 멀리건 없어. 사람 아니야.
짧아서 안 죽어.
하나 나오면 죽어 여기.
짧아서 안 죽어.
<laughs> 아, 또 얻어 걸리나? 아, 여기 막 얻어 걸리네. 예병아, 씨. <laughs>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좋다.
Concede double bogey.
어우, 뭐냐? 그래, 너도 보기해라. 씨.
조금 약했지.
아싸.
벙커 우측 끝부분 봤어요.
얘야, 벌타나 먹어라.
약했지. 아니구나.
씨. 건드려서 벌타나 먹어라 얘. 벌타나 먹어라 얘.
아, 내리막 있었어요? 내리막 있었어? 내리막 있었어.
아이 씨발 들어가네.
Nice par.
아, 씨발, 아니 졸라 많이 나가. 씨. 가자, 오비 짱가야. 헐. 어? 씨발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올라갔어. 됐어. 망했어.
그래. 어, 투터치.
안 가지, 안 가지.
어, 투터치.
이게 왜 투터치가 되냐?
투터치. 어, 씨발 다 갔어.
가는데?
아.
가는데?
Ready.
스톱.
Bogey.
하지마, 허리병에.
모두 치면 안 죽을 것 같지?
안 죽지.
아, 짧네 예병아.
안 나가 오늘. 저 마운드 또 넘겨야 돼 이제.
막창이야, 사람 아니야.
옆방이야? 아, 옆방이 못 쳤으니까 오른쪽 같지.
아니야, 밀렸어 바람에.
아, 왼쪽으로 왔어. 좋은 데 있어.
아, 여기 한 집 200원 나오네.
Concede par.
헐!
Nice par.
들어가 버리네. 이상하네.